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칠일 함께 묵상하는 아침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사무엘상 육 장 십칠 절에서 칠 장 이 절의 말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본문을 읽으시면서 여러 번, 여러 번 읽으시며 장면을 나눠보시고 등장 인물들의 말과 행동도 살펴보시면서 꼭 기억할 것이 있다면 문맥입니다. 문맥. 어떤 이야기의 흐름 가운데 지금의 본문이 위치하고 있는가라는 그 문맥을 꼭 살피시면서 말씀을 읽으셔야 되는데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있는 사무엘상의 말씀이 한나의 기도의 장면으로 시작하였죠. 한나가 기도하여 어렵게 얻은 사무엘. 그 사무엘이 태어나고 어린 시절 하나님께서 찾아오시는 장면도 여러분들 기억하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그런 사무엘과 엘리 제사장이 대조됩니다. 제법 차이가 나타나고요. 심지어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의 모습도 나타나죠. 그렇지만 그 어린 사무엘의 모습과 너무 다른 제사장과 제사장의 아들들의 모습들이 우리가 함께 보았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제사장의 아들들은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언약궤를 가지고 나가는 우를 범하게 되죠. 언약궤가 이동하게 되었고 그 언약궤와 잘못된 신앙으로 인하여 이들이 모두 죽임을 당합니다. 그래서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도 죽고 그다음에 엘리도 죽게 되지요. 그러면서 심지어 하나님의 언약궤를 블레셋에게 빼앗기게 되는 장면까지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그래서 블레셋이라는 이방 민족이 어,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지고 자신의 도시로 가지고 갔고 언약궤를 자신의 신상들과 함께 다곤 신상이 있었다고 하죠. 그곳에 놓았더니 다음날 아침에 보니까 다곤 신상이 넘어가 있고 다음날 아침에 보니까 또 모가지 날아가 있고 이런 장면들을 보았던 여러분들의 그런 흐름을 기억하시면서 여전히 언약궤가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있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서 오늘의 본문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본문을 저는 두 부분으로 나누었는데요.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언약궤를 다루는 데 있어서 실패 사례들, 그 다음에 칠 장 일 절과 이 절을 통해 언약궤를 다루는 데 성공한 사례, 이 두 사례가 비교되면서 오늘 우리가 말씀의 본문을 살펴볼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첫 번째, 전반부의 장면 함께 살펴보시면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말씀 읽어보도록 할게요. 십칠 절입니다.
블레셋 사람이 여호와께 속건 제물로 드린 금 독종은 이러하니 아스돗을 위하여 하나요, 가사를 위하여 하나요, 아스글론을 위하여 하나요, 가드를 위하여 하나요, 에그론을 위하여 하나이며. 자, 여기 나오는 블레셋 사람이 다 그러면서 어, 지명들이에요. 아스돗, 가사, 아스글론, 가드, 에그론. 이것들은 다 블레셋 사람들의 유명한 큰 도시들이랍니다. 블레셋 지역의 도시들이에요. 그들 어, 도시 지명들이니까요. 그 살펴보시면서 십팔 절 계속 보시면 드린 바, 드린 바 금쥐들은 견고한 성읍에서부터 시골 마을에 이르기까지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놓은 큰 돌에 이르기까지 다섯 방백들에게 속한 블레셋 사람들의 모든 성읍의 수대로였더라. 그 돌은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에 오늘까지 있더라. 십구 절 베세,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들여다본 까닭에 그들을 치사 오만 칠십 명을 죽이신지라. 여호와께서 백성을 쳐서 크게 살육하셨으므로 백성이 슬피 울었더라. 벧세메스 사람들이 이르되 이 거룩하신 하나님의 여호와 앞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를 우리에게서 누구에게로 올라가시게 할까 하고 전령들을 기럇 여아림 주민들, 주민에게 보내어 이르되 블레셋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도로 가져왔으니 너희는 내려와서 그것을 너희에게로 옮겨가라 라는 말씀의 본문입니다. 자, 블레셋 사람들도 이 언약궤를 다루는 것에 실패했고 벧세메스 사람들도 여호와의 궤를 들여다보았다가 오만 칠십 명이 죽게 되었습니다. 자, 우리 성경에 오만 하고서 이렇게 물음 이렇게 괄호로 쳐 있죠. 어떤 사본에는 오만이라는 글자가 어, 없습니다. 그래서 사본에 관한 내용들은 우리가 나의 사랑하는 책 두 번째 과정에서 어, 좀 다뤄졌으니까요. 여러분들 한번 기억해 보시기를 바라고 오만 칠십 명이 죽었습니다. 여호와의 궤를 들여다본 까닭이에요. 우리 이 내용은 나중에 묵상 포인트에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벧세메스 사람들도 아, 더 이상 안 되겠다 해가지고 기럇 여아림 사람들에게 너네들이 와서 가져가라고 하였습니다. 자, 두 번째 장면은 칠 장 일 절에서 이 절의 내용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궤를 옮겨 산에 사는 아비나답의 집에 들여놓고 그의 아들 엘르아살을 구별하, 거룩하게 구별하여 여호와의 궤를 지키게 하였더니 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로부터 이십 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언약궤가 피바다를 일으키면서 다녀서 사람들 계속 죽이면서 다니자 결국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기럇 여아림 사람들 보고 와서 너네들이 가져가라 하였고, 다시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그 언약궤를 가져오는데, 자, 엘르아살이라는 사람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언약궤를 다루게 하였고, 이제 아무 문제 없이 언약궤가 기럇 여아림에 이십 년간 정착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주목할 표현이 있다면 엘리아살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라는 표현인데요. 자, 우리 이 내용들도 묵상 포인트 가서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묵상 포인트 첫 번째로 돌아, 어, 들어가게 되면은 언약궤의 이동 경로를 먼저 좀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지도를 살펴보시면 언약궤가 처음에 실로에 있었죠. 여러분, 실로에 무엇이 있었습니까? 성막이 있었고 그 성막에 누가 있었죠? 엘리 제사장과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과 심지어 또 누가 있었나요? 사무엘도 있었습니다. 자, 그곳에 언약궤가 있었어요. 성막 가운데 어, 언약궤가 있었는데, 자, 이제 블레셋과의 전투에 있어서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이 그 언약궤 가지고 전투에 나가게 되죠. 이 언약궤랑 같이 가면 우리가 이길 거야 하면서 여러분들의 묵상 가운데 부적처럼 여겼다라는 포인트가 있었는데, 어, 그 포인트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언약궤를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투영되는 걸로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부적처럼 여긴 거죠. 그랬더니 결국은 어, 전투에서 패하고 죽기까지 하고 블레셋에게 그 언약궤를 빼앗기게 됩니다. 요 에벤에셀이란 지역에서 전투가 있었어요. 요, 요 에벤에셀 지역에는 유대 그 유다 민족이 진을 쳤고, 요 바로 옆에 아벡이라는 지역에는 블레셋을 진을 치고 요 평야에서 전투가 있었는데 여기서 언약궤를 블레셋에게 빼앗기게 됩니다. 어제 이스라엘 있을 때 아이들과 여기 아벡 지역에서 캠핑한 적도 있었어요. 자, 어, 그랬고 <laughs> 자, 블레셋이 아스돗이라는 자기들의 큰 도시로 가져가, 언약궤를 가져가서 모셔두었다가 여러 가지 전리품처럼 이제 여러 신상들, 자신들의 신 옆에다가 신상 옆에다가 언약궤를 뒀다가 <laughs> 언약궤 옆에 있는 신들이, 다곤들이 다 넘어가는, 자, 이 다곤이라는 표현이 이제 히브리어로 다그에서 나왔다고 학자들이 생각을 하는데요. 이제 물고기예요, 다그가. 그래서 다곤이라고 하니까 이제 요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이 해양민족이거든요. 그래서 이쪽 지중해 저 건너편에서 넘어온 사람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제 물고기 신들을 섬겼을 거다라고 여겨지고, 여기서 발견되는 이제 고고학적 유물들을 보면 이제 하반신이 이제 물고기인 형태의 신상들이 발견되곤 한답니다. 자, 그곳에 이제 언약궤 갖다 놨더니 다음날 아침에 그 다곤 신상들 넘어가 있고 심지어 머리 날아가고 목 잘려 있고 이런 장면들이 여러분 우리 사무엘상에서 같이 읽었었죠. 그러니까 블레셋 사람들도 이 언약궤를 다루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가드로 넘겼다가 에그론으로 넘겼다가 결국 벧세메스까지 왔습니다. 이제 여기서 또 더 이상 안 되니까 이제 요 위에 기럇 여아림, 여기가 이제 예루살렘에서 대략 아, 진짜 가까워요. 저희가 이제 이스라엘에 있을 때 기럇 여아림에 있는 유대인 공동체, 기독교 공동체 예배에 참석하곤 했었는데 예루살렘에서 한 이십 분이면 갑니다. 그래서 가까운 곳이에요. 기럇 여아림에 이제 뭐야 언약궤가 넘어가게 되고 거기에서 이십 년간 있다가 이제 예루살렘으로 들어오게 되는 게 다윗 때입니다. 다윗이 어, 이 언약궤를 엄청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오고 싶어 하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시도했다가 어, 다윗도 말씀을 정확히 기억하지 못하고 언약궤 이동을 시도했다가 사람 죽습니다. 사람 죽죠. 소가 이끌게 하고 누군가 또 만졌다가 그 사람 죽고 이런 일이 벌어져서 다시 마음을 다잡고 말씀을 확인한 다음에 말씀대로 언약궤가, 언약궤를 소로 이끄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메고, 자, 레위 지파의 후손들로 메고 예루살렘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때 너무 기뻐서 다윗이 춤을 추죠. 그 춤추는 모습 보고 아내 미갈이 뭐라고 했다가 애 못 낳고 <laughs> 이런 일이 벌어졌, 벌어지게 되죠. 자, 그래서 이제 다윗이 예루살렘의 언약궤를 가지고 와서 예루살렘의 성막 안에 이제 언약궤를 보관하다가, 아, 우리 하나님, 나는 이렇게 궁에 사는데 우리 하나님 천막 속에 사네, 텐트 속에 사네 이러면서 이제 성전 꿈꾸고, 그다음에 그 성전에 대한 꿈을 다윗이 아들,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이루어서 그 성전 안에 언약궤가 들어가는 장면까지 이어지는 것이 이 큰 흐름입니다. 자, 이렇게 언약궤 이동 경로도 한번 묵상의 포인트로서 어, 이 지도를 통해서 이렇게 언약궤가 이동해 왔다라는 것까지 살펴보시면서 묵상 포인트 두 번째를 살펴보시면, 오늘 본문에서 첫 번째는 우리가 언약궤를 들여다본 사람들이 죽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엘르아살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언약궤를 다루게 하니 문제가 없습니다. 자, 이런 것을 보면서 자, 언약궤를 들여다본 사람이 죽습니다. 이거 보고서 야, 언약궤는 아무나 보면 안 돼. 눈으로 봐도 죽어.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말씀을 먼저 조금 확인해 보시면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어떠한 말씀들이 있었냐면 민수기를 살펴보시면 성물은 만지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라고 적고 있어요. 그래서 함부로 만지지 못하게 합니다. 거룩하게 구별된 사람들, 즉 아론과 그의 아들들 또는 이렇게 준비되고 거룩하게 구별된 사람들만 언약궤를 다루고 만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벧세메스 사람들이 아무나 만진 거예요. 만지면서 이렇게 밀어서 그 안에 내용물을 확인했겠죠. 자, 그로 인해서 말씀을 어겨서 이들이 죽음이 이르게 된 것입니다. 오십만 칠십 명 어, <laughs> 그렇게 많이 죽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엘르아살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이제 언약궤를 지키게 하죠. 자, 엘르아살은 아론의 후손입니다. 이제 우리 성경에서 엘리아살, 엘르아살 이렇게 정확하게 이렇게 다 맞춰서 번역되어 있지는 않은데 어, 엘리아살도 아론의 후손이고 이제 기럇 여아림에 있던 제사장입니다. 이제 그가 거룩하게 구별되어 있으니 이 언약궤를 다룰 수 있었던 것이에요.
이런 묵상의 포인트들을 종합해 보면 언약궤 자체가 신성이 있는 성물이기보다 언약궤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고 그 말씀에서 어긴 사람들의 죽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자칫 언약궤를 신처럼 여길 수 있는 신앙이 생길 수가 있지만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정확하게 포인트를 잡고 넘어가자면 언약궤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고 이들은 언약궤에 있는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점이었다는 거 분명히 포인트로 잡아드리면서 우리 함께 묵상지가 질문하고 있는 내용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관찰 일 번의 질문입니다. 자, 벧세메스 사람들이 언약궤를 들여다본 결과 어떻게 됩니까? 자, 어떻게 됐죠? 어, 오십만 칠십 명이 죽었습니다. 죽음이 있었어요. 피바다가 있었어요. 자, 두 번째, 기럇 여아림 사람들은 여호와의 궤를 어떻게 모십니까? 자, 기럇 여아림 사람들은 그 블레셋 사람들과 좀 달랐죠. 그들은 거룩하게 구별된 사람을 엘리아살을 세워서 언약궤를 지키게 합니다. 아론의 후손이기도 하고 기럇 여아림의 제사장이기도 한 엘리아살을 정확하게 말씀대로 세워서 구별된 사람을 세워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언약궤를 다루게 하였습니다. 자, 연구와 묵상 세 번째 질문 함께 보실게요. 하나님께서는 왜 여호와의 궤를 본 것 때문에 벧세메스 사람들을 죽이십니까? 라고 질문하고 있습니다. 자칫 이 질문에 오해가 있으셔서 본 것만으로 죽었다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포인트에서 벗어나게 되는 거고요. 언약궤를 본 자체로 죽음에 이르는 것이 아니라 언약궤를 만지지 말라 하신, 아무나 만지지 말라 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선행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그 말씀을 어김으로 인하여 죽음에 이르게 된 것이랍니다. 자, 네 번째 질문. 여호와의 궤를 모독한 벧세메스 사람들을 보며 무엇을 느끼십니까? 여러분들 어떠한 느낌들을 어, 받게 되셨습니까? 어떤 마음들이 생, 어떠한 마음들을 느끼게 되셨나요? 어, 저는 이 여호와의 말씀을 모르는 무지한 자들의 죽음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모름으로 무지에서 오는 잘못들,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아 어려움에 처한 적은 언제입니까? 여러분들 개인적으로도 이런 시간들을, 묵상의 시간을 가질 때 하나님의 말씀을 몰라서 어려움을 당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한번 꼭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질문, 하나님의 말씀을 잘 귀담아 듣고 순종하는 삶을 위해 무엇을 결단하겠습니까? 라고 질문하고 있습니다.
자, 어, 말씀에 대한 마음이 무엇보다 먼저 있어야겠죠. 말씀에 대해서 알고자 하는 마음이 없으면 말씀을 읽으려 하지 않고 내 삶에서 잠시라도 읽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이 먼저 선행되어야 되며 그 마음을 위해 기도하셔야 된답니다. 그 마음을, 그 마음에 따라서 그리고 시간과 힘을 써야 한답니다. 말씀을 읽고 생각하고 묵상하며 내 삶의 말씀을 비춰보는 것은 시간과 힘을 써야 하는 일이랍니다. 거저 주어지는 일이 아니랍니다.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입 벌리고 누워 있는다고 입에 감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따고자 하는, 열매를 따고자 하는 우리의, 나의 노력이 필요하답니다. 그러므로 시간과 힘을 쓰기를, 내 힘을 다해보기를 시도해 보시고 노력해 보시기로 애써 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마음을 가지고 계속해서 말씀을 묵상해 나갈 때 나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에 계속해서 가까워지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런 내용을 함께 나눠드리면서 오늘의 묵상지의 마지막 기도 부분을 읽고 오늘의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언제나 주님의 말씀을 귀담아 들어 거룩함과 경외하는 마음으로 나아가게 하소서. 아멘. 우리가 오늘의 말씀과 같이 주님의 말씀을 항상 귀담아 들으면서 언약궤에 대한 말씀을 몰라서 죽음에 이뤘던 사람들의 모습과 같지 않는 삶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도 우리가 함께 말씀을 묵상함에 따라 주의 말씀에 더 가까워지는 오늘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